도전라면입니다. 오늘은 성게를 넣고 라면을 끓여보겠습니다. 물 500ml를 부어줍니다. 오늘의 재료인 성게입니다. 저희 어머니가 제주도에서 해녀를 하셨는데 잡은 성게 대부분은 일본으로 수출을 했고 나머지 짜투리만 조금씩 맛볼 수 있었던 귀한 성게, 라면과 조합했을 때 과연 어떤 맛일까요? 물이 끓기 시작합니다. 스프를 넣겠습니다. 면도 넣어줍니다. 거품이 많이 생기네요. 면이 잘 익게 저어주겠습니다. 어릴 적에는 귀해서 못 먹던 성게인데 오늘은 푸짐하게 넣어봤습니다. 보나마나 맛있을 거고 벌써부터 침이 넘어갑니다. 보글보글 소리 죽이죠? 면이 잘 익을 때까지 조금 더 끓여줍니다. 다 끓였습니다. 완성된 성게라면을 그릇에 담겠습니다. 성게라면이 완성되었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국물을 맛보겠습니다. 와, 국물이 끝내주네. 성게도 먹어보겠습니다. 입에 넣자마자 사라지네요. 갑자기 어머니 생각이 나네요. 면을 먹어보겠습니다. 면과 성게의 조화름이 끝내줍니다.
Good. 성게만 넣어봤습니다. 성게향 플러스 바다향. 지금까지 최고! 꽃게, 대게보다는 저는 성게가 최고인 듯.